안녕하세요. 정성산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체포영장 7개 잃어버린 경찰, 이래도 검수완박 대공수사권 이관이라는 소식입니다. 본 소식에 앞서 해당 소식에 대한 네티즌들의 반응 보고 가시겠습니다. 이래도 검수완박. 찌깔견 좌빨 새끼들 요새 검수완박액이 쏙 들어갔더라. 얼마나 경찰이 개판이면 여론 십창나서 쪽도 못 쓰는지. 경찰 권력이 너무 커짐 수사권 분산 좀 해야 됨. 대체 어떻게 관리하면 이지랄이 나냐. 살다 살다 경찰이 체포영장 분실하는 걸 기사로 봐야 하노. 경찰은 걍 검사조무사로 부르자. 검조. 수사하기 싫으면 영장을 없애버린다. 경찰이 저런데 검수완박한 민주당 천벌 받을 거임. 이건 앞만 봐도 실수라고 볼 수 없다. 의도적인 거지. 더 무서운 건 자치경찰제도 통과돼서 경찰 힘 더 세짐. 뭐 수사권 독립. 이런 애들한테 간첩을 잡으라고. 미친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본 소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앵커. 체포영장은 경찰이 피의자 체포하려면 반드시 필요하죠. 그런데 한 경찰서에서 체포영장이 7개나 사라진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강경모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기자, 강원 인제군 치안을 맡고 있는 인제경찰서. 최근 이곳에서 체포영장 7개가 한꺼번에 사라졌습니다. 새로 전입해온 직원이 오래된 서류들을 정리한 이후 벌어진 일입니다. 경찰은 다른 서류들과 섞여 파쇄됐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강원 인제경찰서 관계자. 안 쓰는 서류들, 오래된 서류들 그런 것들을 파기하다가 그게 없어진 건 맞는데 그게 파기됐는지 어떻게 된 건지 본인도 몰라요. 일단 외부 유출이나 고해 파기 가능성에 대해선 선을 긋고 있습니다. 강원 인제경찰서 관계자. 그걸 일부러 파쇄하려고 했다면 경찰 그만둬야죠. 곽대경 동국대 경찰행정학과 교수. 현장에서 체포영장을 제시해도 말을 들을까 말까인데 없다 그러면 상당히 현장 통제가 어려울 가능성도 있잖아요. 경찰청은 지난 2014년부터 영장관리 지침을 따로 만들어 분실, 유출 등의 사고를 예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승재현 한국형사정책연구원 연구위원. 부적법이나 불법이 개입됐다면 징계 사유로 들여다봐야 될 것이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 고민해야 하는 지점입니다. 강원경찰청은 체포영장 분실 사고 조사를 위해 감찰에 나섰습니다. 분실된 체포영장들은 검찰에 재신청하기로 했습니다. 엉성한 영장 관리로 수사에 차질을 빚게 됐다는 비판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또한 국가정보원의 대공수사권 폐지를 약 10개월 앞둔 시점, 방첩당국은 대공합동수사단이라는 한시적 조직을 설치해 올 연말까지 운영하기로 했다. 수사단은 서울 서초구 내곡동 국정원 청사에 설치됐으며 경찰 20여 명, 검사 2명 등으로 구성된 것으로 알려졌다. 국정원은 지난 6일 보도자료를 내고 수사단 설치 배경을 설명했다. 올해까지 국정원과 경찰청 모두 대공수사권을 가지고 있으나 국정원법 개정에 따라 내년부터 국정원 대공수사권은 폐지되고 경찰청이 모든 대공수사를 전담하게 됐다. 이에 대비해 국정원은 경찰청, 검찰청과 함께 올해 말까지 대공합동수사단을 상설 운영하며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을 함께 내수사할 계획이라는 것이다. 그러면서 국정원은 합동수사단을 통해 국정원의 대공수사 기법을 경찰에 공유하고 파견 검사는 법리 검토와 자문 역할을 할 예정이다. 향후 대공합동수사단 운영 성과, 안보환경과 수사 시스템에 대해 종합검토를 해 개정된 국정원법 제5조 제3항에 근거해 국정원과 각급 수사기관 상호 간 협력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덧붙였다. 한마디로 내년 1월부터 경찰이 모든 대공수사를 맡게 될 때까지 합동수사단을 운영하면서 국정원의 대공수사 노하우를 경찰에 전수하겠다는 말이다. 하지만 이것은 정부의 고육지책이라는 것이 중론이다. 최선의 방책은 국정원법을 재개정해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원상복구하는 것이지만 현재 여소야대 국회 상황에서는 사실상 불가능할 뿐 아니라 내년 총선에서 현 여권이 승리하리라는 보장도 없기에 어쩔 수 없이 내놓은 대책이라는 것이다. 국정원 전문 인력을 경찰에 파견하는 방안인 국정원 내 대공수사지원단 설치와 관련해서도 방첩 전문가들의 우려가 크다. 국가안보전략연구소장을 지낸 남성욱 고려대 통일외교학부 교수는 유예기간을 1년 앞두고 이제 기구 만들어서 무엇을 얼마나 할 수 있겠느냐며 공수처의 경우도 있지만 특히 대공수사권은 하루아침에 될 일이 더욱 아니다. 하나의 이상적인 안에 불과하다고 비판했다. 남성욱 교수는 또 국정원과 경찰 간 자료가 오가는 과정에서 비밀 보안 유지가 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사실상 내사가 불가능할 것이라고 우려했다. 결국 가장 최상의 대안은 내년 총선에서 여권이 과반수를 확보해 국정원법을 재개정해 대공수사권을 국정원에 그대로 존치하는 것이다. 현재 국민의힘에서도 이 같은 주장이 연이어 나오고 있다. 국회 정보위원회 위원장 박덕흠 국민의힘 의원은 본지와 통화에서 대공수사는 국정원이 정보를 수집해서 수사까지 해야 한다며 국정원이 수집한 정보를 경찰이 받아서 수사하게 되면 차이가 클 것이다. 경찰의 대공수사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이다. 대공수사는 하던 사람들이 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김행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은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거론했다. 김행 의원은 이들이 약속이나 한 듯 일제히 간첩을 잡기 위한 민노총 등의 압수수색을 비난했다면서 이들이 대한민국 국회의원인지 의심이 들 정도라고 본지와 통화에서 강하게 비판했다. 이러니 간첩들이 활개치기에는 그야말로 최적의 토양이다. 대공수사권 이래도 경찰에 넘겨야 하느냐며 분통을 터뜨렸다. 또한 더불어민주당이 국회에서 대통령과 국무총리 장관 등의 탄핵안을 통과시켰을 때 탄핵을 소추할 법제사법위원장을 탄핵소추위원회에서 배제하는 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다. 최기상 민주당 원내법률부 대표는 18일 법사위원장이 탄핵소추위원이 된다고 규정한 법 조항을 탄핵소추를 발의한 의원 중 1인이 소추위원이 된다고 바꾼 헌법재판소법 국회법 개정안을 발의했다. 탄핵소추위원은 일반 형사범죄 공소를 제기하는 검사처럼 헌법재판소에서 탄핵 심판이 열릴 때 국회를 대표해 탄핵의 사유와 필요성을 주장하는 역할을 한다.
민주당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 등에 대한 탄핵안을 국회에서 통과시키더라도 국민의힘 소속 김도읍 법사위원장이 걸림돌로 작용할까봐 아예 법사위원장의 역할을 차단하려는 의도이다. 이번 발의에는 민주당 원내지도부 의원들이 많이 참여해 법사위원장 패싱법이 당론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높다. 민주당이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감사완박 감사원 권한 완전 박탈에 이어 여당이 위원장을 차지한 법사위원회까지 무력화하기 위해 법사완박 법사위 권한 완전 박탈을 밀어붙이려 한다는 비판이 나온다. 민주당은 감사원이 전 정부의 잘못을 들춰내자 지난해 11월 감사원의 감사 개시, 계획 변경 등에 대해 감사위원회의 사전 승인을 얻도록 하는 감사원법 개정안을 발의했다. 감사위 일반위원 6명 중 5명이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된 감사위원회를 통해 헌법기관인 감사원의 손발을 묶어놓겠다는 것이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와 관련한 수사를 하는 검사 사진과 이름을 공개해 검사 좌표 찍기 논란을 벌인 데 이어 수사 검사 실명제 추진까지 검토하고 있다. 정치적 목적을 위해서는 사법제도의 골격까지 제멋대로 바꿀 수 있다는 발상이다. 거대 야당이 압도적 과반 의석을 무기로 탄핵을 주도하고 소추까지 맘대로 할 수 있게 되면 탄핵 남발 등으로 헌법 질서가 흔들리게 된다. 자신들의 비리를 덮기 위해 법 체계를 흔들면서 정부를 무력화하려는 입법 폭주를 이어간다면 결국 선거에서 국민들이 등을 돌릴 것이다. 검수완박에 이어 감사완박, 법사완박 밀어붙이는 민주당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오늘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